안녕하세요. 저는 미디어 아트 작업을 하고 있는 양숙현이라고 하고요. 어, 기본적으로 디지털 공간이랑 실제 물리적인 공간의 경계에 있는 여러 가지 작업들을 미디어와 기술을 이용해서 풀어나가고 있습니다. 어, 이번 전시에서 보여드린 작업은 두 개인데요. 오칠공 클라우즈 오브 통영이라는 작업과 그다음에 From the 오엑스라는 작업 두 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오칠공 클라우드 통영 작업 같은 경우에는 그 이머시브 사운드를 활용한 오디오 비주얼 작업이고요. 이천이십일 년에 통영트리엔날레 사전 전시에서 이제 소개됐던 작품이고요. 그 실제로 통영에 가서 이제 사운드와 그다음에 그곳의 비주얼을 이제 데이터화 시켜서 이걸 가지고 이제 비주, 시각화하는 작업으로 보여드리고 있고요. 그래서 그 공간을 이제 장악하는 사운드와 그다음에 비주얼이 이제 관람 포인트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From the OOX 작업은 제가 두 가지의 병치되는 공간을 배치를 했고요. 한 곳은 쓰리디 그 photogrammetry로 작업이 된 공간과 하나는 완전히 포인트 클라우드라는 기계의 시각을 보여주는 영상 작업입니다. 어, 일단은 작품이 기억되는 <laughs> 작가가 되고 싶고요. 새로운, 그러니까 기술이 사실은 지금 환경이 된, 그리고 생태계가 된 우리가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제가 기존의 미디어와 기술에 대해서 보여주고 싶었던 이미지라는 것들이 어떻게 기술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른 방식으로 다가올 수 있는가, 이 부분에 초점을 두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예술가는 사실 이미지를 재현하는 방식에서 저는 벗어나는 지점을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디지털이라는 이미지, 그 이야기를 붙이곤 있지만 사실 이미지가 그냥 디지털로 converting 됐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 기술 자체가 보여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지점들을 대중에게 보여줄 수 있는 방식으로 작업을 해야 된다고 저도 제 스스로 생각하고 있는데, 그런 부분들이 아마 같이 공유할 수 있는 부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네. 지금 비대면 시대이기 때문에 가장 물리적으로 경험을 해야 될 작품들을 우리가 이제 가상 공간에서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는데요. 그래서 이게 단순하게 그냥 온라인 전시라든가 제-, 규격화된 플랫폼 내에서 작품들을 보여주는 방식이 아닌 새로운 정말 가상의 공간, 새로운 전시장의 발현으로 좀 확장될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시장이 빠르게 바뀌고 그 다음에 기술이 빠르게 바뀌는 만큼 그 경계 안에서 예술가들이 되게 혼란스러운 부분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managing 되는 시스템들도 사실 저는 바뀌어야 된다고 많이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좀 가-, 거는 기대가 있고요. 그래서 어, 작가들이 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영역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서포트를 해서 이 작가들이 이제 작품에 집중할 수 있게 하는 시스템으로 좀 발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